방탄소년단 진이 영화 비상선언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삼성동 코엑스에서 이십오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린 비상선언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대기실에서 있는 진의 모습도 포착되었는데요. 자신의 차례가 되자 진은 다소 긴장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팬을 향해 손을 내밀어 하이파이브를 해주는 등의 팬서비스를 선보였으며 포토월 앞에서도 사회자의 진행에 반응해 열심히 볼하트를 취해주기도 했습니다. 노란 옷으로 나타난 진은 또 한 번 어려졌다는 평을 듣고 있는데요. 이후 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비상선언이라는 말과 함께 시사회에 왔음을 알리기도 했는데요. 진은 비상선언 출연 배우 중 김남길의 초대로 이 시사회에 참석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진은 방탄소년단으로 데뷔하기 전에는 건국대 연극영화과에 다니며 배우의 꿈을 키웠습니다. 배우의 꿈을 꾸게 된 것은 드라마 선덕여왕에 나온 김남길 배우의 연기를 보고 나서였다고 밝힌 만큼 김남길의 이번 초대는 성덕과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현재는 서로가 서로의 팬으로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동시에 팬들은 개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방탄소년단이기에 진의 연기 활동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노란 병아리 석진이 아주 귀엽지. 긴장한 집돌이 그 자체인데 너무 귀여워서 미치겠다. 내 심장이 지금 비상선언인데 무슨 소리야. 나 왜 코엑스 아니야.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